어? 어? 뭐야?
여러분은 방금 남녀가 역사를 창조하는 순간을 보셨습니다.
야, 난 이 집을 떠나겠어. <laughs> 잠깐만, 이거 뭔가 이상한데. 난 여길 떠나겠어. 와, <laughs> 뭐야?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아, 뭐야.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잠깐만. <laughs> 아, 뭐야. 다시 해야 돼. <laughs> 다시 해야 되잖아. 이런 젠장. 어, 깜짝이야. 아, 진짜. 문 열자마자 갑자기.
Have you seen your Tio?
비켜, 비켜. 아, 아니야. 자전거 타지 마. 또 떨어질 수도 있어. <laughs> 자전거 타지 마. 위험해. 사진기부터 먼저 얻고 갑시다.